포시에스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급등주 잡는 주대표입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포시에스 월요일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중소형 아이티 주주 중에서 꾸준히 현금 배당을 지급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장기적으로 스윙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처음 매수하는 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 장대 양봉을 뽑아준 이후에 계속 눌리면서 하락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종목 때문에 계좌를 보면서 속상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라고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특급 재료와 모멘텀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여의도에 일하면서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받아보는데요. 그 중에서 고르고 골라서 정말 중요한 자료만 준비했으니까요. 스킵하지 마시고 천천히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주말에 나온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오픈에이아이 매출이 급증 중이고 유월까지 연간 이백억 달러 돌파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용자가 많다는 건데요. 챗지피티 유료 구독자도 오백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반면 새벽에 나온 기사가 또 있습니다. 엔비디아 반도체 관련주들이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요. 중국 당국이 최근 엔비디아에서 발견된 에이치 이십에서 심각한 보안 문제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앞서 미국 의원들이 미국이 수출하는 첨단 칩에 반드시 위치 추적 기능을 탑재해야 한다고 요구를 했고, 그 요구에 맞춰 중국이 반기를 든 겁니다. 이런 소식에 미중 반도체 전쟁이 심화될 것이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엔비디아는 이틀째 하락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 기사를 가지고 왔냐면요. 당장 월요일부터 에이아이 국가대표 선발전이 열립니다. 소버린 에이아이 백조 투자를 결정짓는 선발전인데요. 이런 대형 호재를 앞두고 있고 미국과 전쟁이 에이아이 반도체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에 그 수혜는 한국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는 소버린 에이아이 개발에 속도를 더 낼 것으로 보입니다. 당장 월요일부터 주목을 해봐야겠죠. 사실 관세 협상으로 주가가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아서 그렇지 에이아이는 시대 정신입니다. 사용자가 계속 급증하고 있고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 관세로 인해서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결국은 받아들여야 되는 현실이기 때문에 정부가 이 투자를 멈출 수는 없습니다. 그럼 포시에스는 이런 상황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전자문서를 기반으로 자동화 솔루션을 개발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특히 공공기관에서 많이 사용을 하겠죠. 전자문서들이 빠르게 디지털로 전환되고 있고 공공, 금융권에서 꾸준히 수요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매출이 발생될까요? 소프트웨어 라이센스 매출과 유지보수 매출 구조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전자계약 형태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주요 고객사 한번 살펴볼게요. 공공기관이 있습니다. 정부 부처들이 있겠죠. 보안이 중요한 정부 부처들이 다 있습니다. 각종 은행, 주요 금융기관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 엘지 씨엔에스, 현대오토에버, 포스코 아이씨티 많은 대기업 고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동남아와 중공의 공공 프로젝트 납품 이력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중요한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최근 주가를 보면 한숨밖에 안 나오죠. 하지만 이제는 단기 지지선을 확인하고 매력적인 가격권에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정확한 매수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 국가대표 에이아이 인프라의 수혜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정부 백조 원 규모의 국가대표 펀드를 조성하고 있죠. 이 종목은 소버린 에이아이의 강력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관련 고객사들, 국내 데이터들을 전부 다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공공기관 디지털의 가속화와 맞물려 직접적으로 수혜를 보게 됩니다. 앞으로 포시에스는 국산 데이터 센터의 게이트웨이가 될 것입니다. 정부가 다루는 에이아이의 모든 정보를 처리하는 인프라 기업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의 전망은 안정적인 배당 정책, 그리고 소버린 에이아이 전략의 수혜 가능성을 갖춘 중장기 수익 관점에서 투자 가치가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나온 기사죠. 이재명 대통령이 은행권 관계자들을 모아놓고 이자 놀이는 더 이상 하지 말아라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국민펀드 생산적인 금융을 해라. 에이아이 백조 펀드 유치를 한다면 은행권에 많은 혜택을 주겠다. 이렇게 공언을 했습니다. 그럼 백조 펀드 관련주들이 가장 먼저 움직이겠죠. 사업을 은행권과 시작하려면 가장 먼저 움직여야 되는 건 창투사입니다. 제가 여의도에서 정말 어렵게 준비한 자료입니다. 제목은 에이아이 백조 창투사 탑 파이브, 가장 먼저 수혜를 직접으로 받을 수 있는 창투사 탑 파이브를 준비했습니다. 이 보고서의 제작 일시는 올해 오월로 되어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조기 대선 때 대통령 후보가 되면서 일 번 공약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선이 되고 나서 이 자료는 폐기가 됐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의도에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어렵게 이 자료를 다시 구했습니다. 이제 정부에서 본격적으로 금융권의 압박을 가했기 때문에 창투사가 가장 먼저 움직일 것입니다. 이 자료에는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과 그 종목의 종합평가, 선정된 이유 하나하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공부하실 때 정말 어렵게 자료 찾으시잖아요. 저도 그렇게 힘들게 공부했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료 무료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상단에 지금 번호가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백조 펀드의 뜻으로 숫자 백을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답장으로 이 자료를 무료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자료 받아보시고 마이너스로 손실 보고 있으셨던 분들은 계좌 복구하시고 이제는 좋은 종목 선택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도 정말 어렵게 손실 복구해가면서 투자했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자료를 무료로 드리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간단합니다. 숫자 백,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 자료를 무료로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은요, 이 차 가공하지 마시고 상업적으로 이용하지 마시고 주변에 무단 배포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포시에스 현재 구간대에서 차트를 통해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을 통해서 보면요, 최근 유월 달에 신고가를 찍어준 부분 이후로 중심봉의 바디를 깨고 내려와 버렸습니다. 그리고 두 차례 이상 바닥을 잡아준 구간까지 깨고 더 밑으로 내려왔는데요. 현재 구간대에서 백이십 선까지 깨고 내려와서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하고 매물을 던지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거래량을 살펴보시면요, 들어온 거래량 대비 나간 거래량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아직도 세력은 물량을 빼내기 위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인데요. 삼십 분 봉으로 확인해 봤을 때도 이평선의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바닥을 잡고 횡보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월요일 시장에서 이 이격을 좁혀가면서 천천히 상승을 만들어 갈 겁니다. 정확히 바닥을 잡고 이평선을 돌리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된다면 타점을 잡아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럴수록 이 상단에서 물을 타면 탈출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상승이 나온다고 물을 타고, 상승이 나온다고 물을 타고, 바닥을 정확히 잡지 않으면요, 보유 수량만 늘어나고 계좌는 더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타점을 잡아야 된다, 매수가를 확실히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삼천 원대에 물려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포시에스 언제 탈출 기회가 오나, 포기해야 되나, 이런 생각 하실 텐데요. 이제 그런 분들 이제 기회가 온 겁니다. 진짜 바닥 구간을 잡으신다면 평단가를 이천오백 원 이 부분까지 낮출 수도 있습니다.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삼천이백 원에 물려 있으신 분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 싶은 어르신들, 지금 상단에 번호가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포시 딱 두 글자 문자로 전달해 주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정확한 매수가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부터 재료를 타고 상승이 나오면요, 이 종목 꾸준히 상승을 뽑아주는 종목입니다. 지난 흐름을 보시면 한번 상승으로 돌리면 꾸준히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대에서 매수해 볼 수 있는 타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 가신다면 계좌 플러스로 전환시켜서 상승으로 충분히 차익 실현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 보다 보면요, 여기 이상한 까만 선을 하나 발견하실 수 있을 텐데요. 이 까만 선이 밑으로 내려오고 난 이후에 급등을 뽑아줬었죠. 이렇게 급등을 뽑아주는 상승 신호 어디에서도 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십오 년 동안 연구하고 개발한 함수를 대입해서 만든 저만의 세력선이거든요. 어림잡아서 찍어봐도 대략 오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시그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세력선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주말에도 이렇게 유튜브 찾아보면서 종목 걱정하시고 종목 분석하시느라 시간 보내시는 거, 저도 그런 힘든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오십팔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준 급등 시그널, 제가 연구해서 개발한 세력선입니다. 세력선이 밑으로 내려와주면 세력은 어김없이 주가를 상승시킵니다. 오른쪽 원을 보시면요. 매집을 완료하고 세력선이 내려간 이후에 사연상이 나왔습니다. 기존 회원님들은 삼백만 원에 받아갔던 이 급등 시그널 전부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칠이 세 개입니다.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문자로 세력선 남겨주시면 선착순 딱 백 분에게 삼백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이 세력선을 전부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시그널을 받고 편안하게 계좌를 플러스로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문자로 세력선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